서울 이태원 클럽발 감염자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이 차 대유행 우려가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생활 속 거리두기로의 전환이 너무 빨랐던 것 아니냐는 지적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관련 내용은 전문의 연결해서 자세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천향대 감염내과 김탁 교수 연결되었, 연결돼 있습니다. 교수님, 지금 이태원 클럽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계속해서 늘고 있습니다. 정부에서는 자발적인 검사를 유도하고 있는 상황인데 앞으로 관련 확진자가 계속해서 늘어날 수 있다고 봐야 될까요?
어, 지금 처음 이제 확인이 돼서 환자를 조사하는 단계이고 이미 감염자는 상당수 발생했을 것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미 감염된 사람을 찾아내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앞으로 환자 수가 당분간은 계속 늘어날 가능성이 높게, 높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사실 앞서서 사월 말 오월 초에 있었던 연휴에 대거 인구 이동이 있을 거라는 우려들이 좀 있었는데 뭐 클럽 등 유흥시설에서의 대규모 감염에 대한 우려는 사실 조금 물러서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상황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 굳이 연휴 같은 이런 긴 기간이 아니었었더라도 이런 시설들에 대한 어떤 우려 그리고 감염이 언제든 일어날 수 있었던 일이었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봐야 될까요?
어, 사실은 유흥업소에서 전파가 되는 거는 어, 전문가들은 우려는 하고 있었고요. 왜냐하면 젊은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그다음에 굉장히 밀집된 곳이고 마스크 착용이 쉽지 않은 곳이고 여러 가지 어, 전파할 수 있는 좋은 조건들을 갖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유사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을 거라고 우려는 하고 있었습니다.
예.
네, 다만 그 전에는 전체적으로 사회적 거리두기를 유지를 하면서 조심을 하고 있었던 상황이지만 오월 오일 이후에 저희가 유행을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를 생활 속 거리두기로 전환한다는 이제 메시지가 있었고, 게다가 전체적으로 상황이 좋아진다는 판단들이 있었기 때문에 특히 연휴 시점을 즈음해서 굉장히 어, 많은 곳에 사람들이 방문하고 특히 그 유흥업소에도 많은 사람들이 방문했던 걸로 알고 있고요.
예.
그 영향이 이제 나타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이번 이태원발 코로나십구 확산이 가장 먼저 보도가 됐었던 그 용인 확진자로부터 시작된 게 아니라 사실 그 이전에도 확진자가 좀 먼저 증상이 있었던 사람이 나타났다 이런 보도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지역사회 내에서 아직 본인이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것을 모르고 있는 확진자들이 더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는지요?
네, 저희가 환자 수는 줄었지만 전문가들이 계속 우려를 하고 있던 부분은 어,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지역사회 감염자들이 꾸준히 계속 있었다는 점이고요. 그것 때문에 어, 생활 속 거리두기 혹은 사회적 거리두기를 완화를 하면 다시 환자가 늘어날 가능성이 높다고 우려를 하고 있었습니다. 예, 다만 이제 기존에 하고 있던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를 계속 유지하기는 어려우니 생활 속 거리두기가 잘, 음, 국민들이 준수를 하면서 이 상황들을 이겨나길 바랬는데 일단 유흥업소 중심으로 문제가 생겼고 따라서 다음 생활 속 사회두기의 어, 단계에 접어들 때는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재고를 하고 어떻게 유사 상황을 막을 수 있을 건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하여튼 비슷한 상황들은 어디든 앞으로 코로나 십구가 없어지지 않는 이상 반복이 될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를 완화를 했다고 하더라도 완전히 손위생이나 마스크 착용을 없앨 수, 하지 않을 수는 없고 이전의 일상으로 돌아가는 게 불가능하다고 얘기하는 것도 그런 취지입니다.
음.
어쨌든 그래서 국민들이 상황 상황에 따라서 사회적 거리두기의 정도라든지 이런 것들이 강화될 수 있다는 걸 늘 기억을 하시고 기본적으로 지켜야 되는 것들은 항상 준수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앞서 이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를 유지하기가 조금 어렵다 보니 사회적 거리두기로 전환을 하면서 이겨내길 바랬다는 말씀 주셨는데 이 생활 속 거리두기로의 전환이 사실 조금은 너무 일렀던 게 아니냐 이런 지적들도 있습니다. 이 부분 어떻게 보시나요?
일단 생활 속 거리두기를 어느 시점에 하느냐의 문제는 조금 어려운 문제인데 타이밍이 빨랐다기보다는 어, 사회적, 그러니까 생활 속 거리두기를 들어가면서 어떤 부분에 대해서 저희 우리가 먼저 완화할 것인가에 대해서 이제 결정을 했었어야 하는데 사실 유흥업소는 이제 우리 사회 전체적으로 보면 뭐 아주 필수적인 분야는 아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학교라든지 이런 필수적인 분야, 직장이라든지 이런 필수적인 분야를 먼저 완화를 하고 유흥업소라든지 이런 곳들은 가장 나중에 완화를 고려를 해야 되는데 너무 성급하게 동시에 어, 완화를 했, 한 측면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단계적으로 사, 이런 생활 속 거리두기로 전환이 돼야 되는데 너무 급하게 진행된 감은 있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생활 속 거리두기로 잘 가기 위해서는 이처럼 상황이 나빠졌을 때 빨리 인지해서 조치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렇기 위해서는 충분한 감시 체계 같은 게 있어야 되는데 아직은 우리가 충분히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상황이라고 봅니다.
음. 예.
그래서 유사 상황을 막으려면 일단 생활 속 거리두기로 갈 수 있는 전제 조건들이 잘 준비가 돼야 되고 그 이후에 어떤 부분을 먼저 완화할 것인가를 충분히 어, 고심을 한 이후에 단계적으로 이제 어, 생활 속 거리두기로 가는 방안을 찾아야 될 것 같고요.
어, 지금은 지역사회 감염 경로를 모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서 그렇게 되면 어쨌든 강화된 사회두기로 다시 갈 수밖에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잘 알겠습니다. 지금 잠복기 등을 고려했을 때 이, 삼 차 전파를 막기 위해서는 이번 주가 고비라고 하는데요. 이태원 유흥시설 방문자들은 신속하게 검사를 받으셔야겠고요. 모두 개인 위생수칙을 잘 지키면서 거리두기를, 거리두기에 좀 노력을 기울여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순천향대 감염내과 김탁 교수였습니다.